이사 걱정 없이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시고요. 모든 임대주택 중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. 무주택 세대주에 한해서 주변 전세 시세의 약 팔십 퍼센트 이하의 가격으로 공급이 되고요. 당연히 공급 주체가 공공기관인 만큼 보증금을 떼일 염려가 없고 별도의 수수료, 그러니까 복비도 들지 않습니다. 이번에 모집하는 단지는 서울의 강남 오 단지와 서초 삼 단지입니다. 총 두 개 단지에 입주자를 모집합니다. 먼저 강남 오 단지 다섯 개 동 총 천삼백 가구고 이천십오 년 최초 입주, 서초 삼 단지 총 칠백구십 가구 이천십사 년도 최초 입주했네요. 일반적으로 세대수가 많을수록 관리비가 적게 나오는 편이니까요. 이 점 참고해주세요. 먼저 강남 오 단지, 강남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지는 않은데요. 강남구 자곡동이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삼 호선 수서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마을버스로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되시고요. 아파트 단지 주변의 모습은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과 같습니다. 다음 서초 삼 단지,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 양재 시민의 숲역과 선바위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역시 마을버스로 이용하시는 편이 좋고요. 버스 이용하실 경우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. 다음 주택형과 모집할 예비자 수 볼게요. 먼저 이십사 명, 평수로 환산하면 육 점 구 평 나오고요. 열 세대 모집, 사십육 형 십삼 점 구 평 삼십 세대 모집, 오십일 형 약 십오 점 사 평 이십 세대 모집, 오십구 형 열 세대 모집, 서초 삼 단지 오십일 형 육십 세대 모집, 오십구 형 삼십 세대를 모집합니다. 주택의 평면을 보면 먼저 강남 오 단지 이십삼 타입의 모습이고요. 일반적인 원룸 형식입니다. 사십육 타입의 경우 침실 두 개, 거실 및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안방에는 드레스룸도 구비되어져 있네요. 오십일 타입 역시 침실 두 개와 거실, 주방 및 식당, 드레스룸 있고요. 다음 오십구 타입, 아파트 평형으로 약 이십오 평형이라고도 불리우고요. 오십구 타입은 침실 세 개, 거실, 주방 및 식당으로 이루어져 있네요. 다음 서초 삼 단지의 조감도와 평면도입니다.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동, 다섯 개 동이고 오십일 타입 침실 두 개, 거실, 주방 및 식당. 오십구 타입의 경우 역시 침실 세 개입니다. 발코니 공간들이 넓어서 면적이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최근에 지어졌었던 장기전세의 구조가 대부분 이 형식과 비슷합니다. 오십구 타입의 경우에는요. 다음은 장기전세의 보증금입니다. 월세 전환은 안되니까요. 이 점 알아두시고요. 이십삼 형 보증금 구천만원, 사십육 형 보증금 일억 팔천만원, 오십일 형 보증금 이억, 오십구 형 보증금 이억 이천, 서초 삼 단지 오십일 형 보증금 일억 구천, 오십구 형 보증금 이억 이천입니다.
참, 단독 세대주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번 모집 공고에서 강남 오 단지에 이십삼 형만 신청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. 다음은 소득 기준인데요. 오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백 퍼센트가 나와 있으나 소득이 적으실수록 유리하십니다. 이십삼 형과 사십육 형의 경우 오십 퍼센트 이하, 일 인 가구 이백삼십만 원, 이 인 가구 삼백만 원, 좀 더 넓은 면적인 오십일 형과 오십구 형의 경우 일 인 가구 삼백만 원, 이 인 가구 사백만 원 이하셔야 합니다. 다음은 순위, 작은 면적인 오십 제곱미터 미만의 경우 일 순위, 강남에 거주하시는 분이 일 순위이고 이 순위의 경우 강남과 붙어있는 송파, 서초, 용산, 성동, 광진, 성남에 거주하시는 분이 이 순위입니다. 오십 제곱미터 이상의 경우에는 청약통장의 납입 횟수를 봅니다. 이 점 알아두세요. 다음은 일정입니다. 먼저 소득이 적은 오십 퍼센트 이하의 분의 경우에는 일 순위 칠월 사일, 이 순위와 삼 순위 칠월 오일 신청 접수, 전용 오십 제곱미터 이상인 강남 오 단지의 오십일 형과 오십구 형, 서초 삼 단지의 오십일 형과 오십구 형의 경우에는 역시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분 일 순위 칠월 사일, 이 순위와 삼 순위 칠월 오일입니다. 예비입주자 발표일은 구월 이십일이고요. 모집 공고의 전체 내용과 각 단지의 평면도 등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놨습니다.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고요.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다운로드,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확대해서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